자, 꿈이 있는 사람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미리 말씀드리는데 전부 다 차렷! 차렷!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몰렸는데 그 와중에도 여기 계시는 분들 때문에 우리 스테이크 69, 내 손에 쏙 물회, 그 포포케이 여러분들 때문에 장사 못합니다. 나중에 하나씩 사가세요. 제가 이거 누구한테 배웠는지 아십니까? 서진 씨한테 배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기대되시죠? 질서 지키실 분들 박수! 안전하게 관람하실 분들 더 큰 박수! 서진 씨와 즐기실 분들 박수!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토록 기다렸습니다. 많은 시간 함께 하셨죠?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아시면 다 같이 불러주세요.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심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시끄러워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꿈을 주지 마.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인사도 못하고 바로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인사 한번 해주셔야죠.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마이크 소리 조금만 더. 네. 아이고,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요. 아이고. 아니, 근데 있잖아요. 공연 보는 것도 좋은데 장사 방해하지 마세요. <laughs> 자, 갈 때 스테이크도 사고 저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가세요. 아이고, 괜히 내 때문에 미안해 죽겠네.
네. 저는 처음 시작하고 난 다음에 안 올라오려고 마음 먹고 있었어요. 왜냐면 이 질서를 좀 잘 지켜주셔서 감사한데 특히 여기 밀지 마세요.
네네.
네. 그리고 위에 계시는 분들 내려오세요. 네, 내려오세요.
다쳐요, 다쳐요.
아니요, 내려오세요. 저희 안 그러면 공연 못 한답니다. 네, 내려오세요. 안전을 위해서 그러니까 위에 올라가 계신 분들은 다 내려와 주시길 부탁드리죠. 저는 무슨 우리가 섭외했는 키다리 아저씨인 줄 알았어.
하.
네. 자, 별별상상 칠성 야시장입니다. 그쵸? 앞에 별별이 붙습니다. 자, 이제 장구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잠깐 올라왔습니다. 쭉 연달아서 가고, 여기 참 신기하죠?
그러니까.
아기자기하게, 별별상상 칠성 야시장 DJ로 제가 또 <laughs> MC도 하면서 DJ를 하는데, 자, 앞에 별별이 붙습니다.
네네.
별을 뜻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이 휴대폰 꺼내셔서 불빛 한번 만들어주세요.
예. 자, 우리 다 같이 두 번째 곡부터는 제가 안 올라올 수 있게, 죄송한데 이 휴대폰에 랜턴 있죠? 요거 가지고 같이 한번 즐기시면서 질서를 잡아주시면 제가 올라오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자,
이게 이렇게 가래. 잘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네, 죄송한데 더 이상은 안 돼요.
땡겨요.
네, 땡기시면 안 됩니다. 지금 너무 밀리기 때문에 지금 무슨 구루마 타고 지금 지나가야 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이고, 세상에.
지금 이게 도대체 뭔 일이야 이게.
그치, 전, 아이고, 나 진짜 내 나이 26에 이것도 받아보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제 설치도 다 됐고 하니까 거의 제가 올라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유, 아이고, 여기는.
이분들이 너무 저한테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찢어졌어요, 여기가.
네. 네. 아, 여기서 드셨어요?
예, 뭐 왜냐하면 빨리 안 오신다고 눈에서 레이저가 나와서 제가 좀 찢어졌는데 <laughs> 농담이고 제가 우리 별별상상 칠성 야시장 여기가 1주년 첫 돌이에요.
네. 네. 네네네. 아,
그래서 금토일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첫 개장식이 왔던 것 같아요.
맞죠? 그때는 저쪽에서 이쪽으로 쫙 했었어요.
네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유,
그때 왔을 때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1년 만에 다시 오셨는데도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 아유, 오기만 하시면 뭐도 사드시고 하세요.
야,
장사가 돼야지 있다고 그러지.
그치. 장사 잘 되면 그 돈으로 서진 씨 부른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좀 오셔서 사주시길 부탁을 좀 드릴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가 다 됐으니까 저는 내려가는데 제발 부탁인데 올라가 계신 분 내려오시고요. 이거 중간에 스톱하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각별히 좀 신경 써주시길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첫돌 축하 공연 우리 장구이신 박서진 씨와 함께 하실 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무심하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느리다고 무심하라, 어부기라 무심하라, 우리 너무 있단다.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 꿈이 있단다. 느리다고 무심하라, 마음만 청춘이다. 어부기라 무심하라, 나도 뛰었단다. 소리 질러 다같이 나야 나야.
우리는 청춘이란다. 건강하면 청춘이란 꿈도 있단다. 사랑하면 청춘이란 꿈도 꾸는다. 느리다고 무시마라, 거북이라 무시마라. 우리는 꿈이 있단다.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느리다고 무시마라, 마음만 청춘이라. 거북이라 무시마라, 남도한테 토끼였단다. 소리 질러 다같이 나야 나야 나. 우리는 청춘이란다. 건강하면 청춘이란 꿈도 있단다. 사랑하면 청춘이란 꿈도 꾸는다. 느리다고 무시마라, 거북이라 무시마라. 우리는 꿈이 있단다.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 꿈이 있단다. 느리다고 무시마라, 거북이라 무시마라. 우리는 꿈이 있단다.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받는 사람들아, 나에게 꿈이 있단다.